가정교육이 없으면 깝깝해지고 병자가 된다. 천공정법 13,278강 강의 일자 2024년 5월 2일. 가정교육이 없으면 가정에서 깝깝해집니다. 깝깝해지는 원인이 말을 할 수 없게 하면 옵니다. 남편이 말을 할 수가 없을 때도 여자가 말을 할 수가 없을 때도 깝깝해집니다. 여자들이 말을 못하게 되면 깝깝해집니다. 처음 만날 때는 말을 해도 잘 들어주어서 만납니다. 결혼을 하고 나니까 그만 말을 잘 안 해요. 말을 하면 잔소리같이 듣고 눌러버리니까 여자가 말을 못합니다. 말은 영혼이 생산하는 것인데 못하게 막아버리면 이게 뭉칩니다. 내 영혼이 뭉칩니다. 영혼이 순환이 안되고 뭉칩니다. 생산한 것이 쌓입니다. 밖으로 내놓고 풀어야 되는데 쌓입니다. 이게 계속 쌓이면 깝깝해집니다. 깝깝해지면 합병증이 오면은 환자가 됩니다. 깝깝하면 미치고 죽으니까 이것을 풀려고 종교를 찾아갑니다. 그러면 조금 풀립니다. 여기서는 받아주니까 풀립니다. 말을 하니까 스님이든 목사님이든 도인이든 받아줍니다. 남편이 안 받아주는 것을 여기서는 받아줍니다. 깝깝한 것을 받아주니까 이것을 조금 드러내니까 조금 편안해져서 나아진 것입니다. 나았는데 그 다음 것을 처리를 안 해주니까 또 깝깝한 것이 쌓입니다. 깝깝한데 절하라 매달려라 하니까 안 풀어주고 깝깝한 것이 쌓여서 시간이 가니까 합병증이 옵니다. 환자가 합병증이 오면 병이 옵니다. 병원에 가면 합병증만 치료해 줍니다. 조금 나아서 돌아와서 사니까 또 병이 옵니다. 그래서 병원 간 사람이 또 가서 병원 단골이 됩니다. 합병증만 치료하고 근본이 치료가 안 됐기 때문입니다.
의사는 그렇게 많은 사람들을 보냈는데 연구를 해야 되는데 연구를 하지 않았습니다. 왜 아픈지를 연구를 하지 않아서 존경을 받지 못합니다. 그래서 의사들이 수리공이 되었습니다. 요즘 의사들이 의사 충원 문제로 정부와 많이 부닥치고 국민들께도 어려움을 주고 있습니다. 앞으로 전 세계를 상대로 진료도 하고 새로운 환경을 모색해야 합니다. 제 주변에 의사 선생님이 부도가 나서 어려운 환경에 처한 것을 보았습니다. 스승님 말씀처럼 아이들을 해외 유학 보내고 아내도 같이 보내고 혼자서 일을 하다가 큰 건물을 짓고 코로나가 오고 나서 경영의 어려움으로 도망가야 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세입자, 주변 사람들도 돈도 못 받고 힘든 상황을 보았습니다. 의사 선생님이 돈을 많이 벌면 주변에서 많이 쓰게 되는 것입니다. 이제는 의사 선생님들이 왜 병자가 되는지를 알아서 병자들에게 이렇게 이렇게 하세요 하면 의사 선생님 말씀을 잘 듣는 것입니다. 이것이 사람을 고치는 것입니다. 천공 스승님의 정법 법문을 공부하는 문희순 연구원이 적었습니다. 2024년 5월 8일 감사합니다.